안녕하세요. 태오공덱으로 방덱을 터트리는 영상을 연달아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거는 주말에 올리는 식으로 가고, 태오의 암살자라고 스토리상에 나와있는 카일이랑 한번 재대결을 해볼 수 있게 요번에 일 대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전 태오랑 카일이랑 붙게 되면은 항상 태오가 발리는 거를 볼 수가 있었죠. 하지만 요번에 속공도 올라가고 해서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요번에는 태오랑 카일의 일 대일을 준비했습니다. 스탯부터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올라왔고, 거기다가 속공은 오히려 태오가 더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죠. 지금 카일 같은 경우는 삼삼 연타에 스킬 두 개랑 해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사 태오를 바로 잡아버릴 것 같기는 한데, 까마귀 눈동자 패시브를 보면은 피해 무효가 네 번이 들어가다 보니까 스킬 한 번 맞으면은 일단 무조건 데미지가 들어가지가 않고, 속공이 높다 보니까 이제 선타를 태오가 먼저 때리게 될 텐데, 자, 그런 거를 좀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항상 생생템을 껴놓고 시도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템을 똑같이 맞춘 상태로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원래 세팅인 반반 세팅으로 또 둘 다 한번 세팅을 해보면서 또 똑같은 상태일 때는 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카일을 제일 처음 획득했을 때 요렇게 친구 대전으로 일 대일을 한번 해봤었는데, 그 당시에도 카일이 완전히 압도적으로 이겼었고, 그 다음에 리메이크가 됐을 때도 아무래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서 하지 않았었는데, 요번에 속공이 이제 카일을 넘게 돼버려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평타 두 번에 지금 흑풍참으로 총 네 번을 깎고 세 번이 깎여버린 상태죠. 거기다가 요게, 자, 요게 네 번을 차감시키는 것 같은데, 자, 벌써 지금 깜빡거리는 태오. 거기다가 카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무효가 한 세네 번이 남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해제도 일단은 지금 먼저 터지는 상태고, 평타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죠? 자, 한 번에, 자, 해제 지금 발동되면서, 자, 한 번, 자, 한 번 누적이죠. 자, 두 번 누적에, 자, 스킬 쿨이고 한 번 남고, 아, 역시나 이길 수 없는 건가? 자, 아무래도 카일이 워낙 좀 유리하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자, 요번 리메이크로 평타를 먼저 치는 게 조금 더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지만, 아무래도 피해 면역이 있을 때 찍었어야지 지금 이기는 결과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거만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무효화를 최대한 속공이랑 평타가 많이 나가서 조금 유리하게 되면 이길 수도 무효화를 다 깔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돼서, 아, 가능성이 조금 보일 것 같기도 한데, 두 번 누적에 역시 평타 먼저 나가죠. 아, 이게 평타 운이 또 없는 건지. 자, 또 맞아버리고, 자, 한 번 더 맞고, 평타 운까지 없는 우리 태오. 스토리상 태오의 암살자는 역시나 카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한 번 져서 열받아서 각성을 했던 각성 스파이크한테 저번에는 관통으로 바로 데미지가 들어와 버리면서 져버렸는데, 요번엔 피해 무효로 다시 바뀌었죠. 그래서 스파이크한테는 다시 재복수전이 가능할지 요번에 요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각성이 되고 태오를 완전히 밟아버렸던 우리 스파이크인데, 다시 각성 상태로 붙게 되면은 역시나 선스킬을 먼저, 그렇지. 요게 생생 세팅이 돼 있으면 역시나 한 방을 못 내는 풍참이기 때문에 지진부터 들어오면서 일단 얼지 않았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익이 들어가면서 예전에는 이 턴 감소였기 때문에 지금 평타가 두 번 들어가기 전에 거의 불사가 끝나버려서 졌던 우리 태오인데, 자, 요번에는 관통마저도 피가 깎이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파이크한테 좀 더 유리하게 상향이 된 것 같은데, 이거 두 번 맞으면서 면역 풀렸죠. 거기다 추억의 결정 맞으면서 이제 불사로 들어오고 태오가 면역을 뚫지 못하는 분노 평타만 때리다 끝났는데 이제 풀어버리면서 일피 발동에 뒤늦게 불사 발동되면서 바로 눕혀버리고 평타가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자, 요런 식으로 요번에 리메이크로 각성 스파이크한테 재복수는 성공을 했지만 스토리상에서 암살자로 나오는 카일은 역시나 잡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열받은 스파이크가 이제 엄마는 이제 없으니까 이제 아빠라도 다시 때려야 되나? 선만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